안녕하세요. 프리덤 일레븐 일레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들 부동산 박사 아닌 사람이 없죠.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개인적인 의견이니 재미로 들어주세요. 절대로 부동산 투자에 참고하지 마세요. 아파트 가격을 낮춰야 하는데 아파트 구매를 힘들게 해서 아파트 가격을 낮추겠다는 잘못된 부동산 정책으로 서울에서 못 살게 된 국민이 늘게 되었습니다. 대출이 가능한 금액의 범위에서 아파트 평수를 낮추거나 지역을 바꾸거나 기타 방법으로 서울에 거주하려는 국민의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아파트 가격 이외에 전세와 월세도 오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오늘 평일부터 일주일간 잘못된 부동산 정책으로 생겨날 부작용들은 무엇일지 잘 지켜보세요. 가장 큰 걱정은 이미 경험한 잘못된 세금 정책으로 부동산 정책을 잡겠다고 다시 세금 정책을 사용하는 일입니다. 좌파 정권만 들어서면 잘못된 부동산 정책으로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하는데 이번에도 왠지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할 것 같습니다. 언제쯤 부동산 정책을 자유시장 경제에 맡길 날이 올까요?